개인형 이동장치 들어보셨나요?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여기 제 앞에 있는 장치는 길에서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전동 킥보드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개인형 이동장치에 포함됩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도로교통법상 최고속도 시속 25km, 중량 30kg 이하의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되는 장치들을 포괄적으로 말하는데요. 최근 개인 단거리 운송수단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현재 전동 킥보드, 이륜 평행차, 전기 자전거 등이 보급되어 있고 앞으로도 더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장치들이 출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전기로 구동되어 친환경적이고 편리하고 빠르기 때문에 최근 20, 30대 사이에서 빠르게 확산되어 급격히 이용이 증가되었는데요. 그에 따라 관련 사고도 급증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개인 소유의 개인형 이동장치보다는 공유 서비스를 이용해 대여를 해 운전을 하는 경우가 많아 미숙한 운전자가 많고 관련 법적 규제를 잘 지키지 않아서 사고 위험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특정한 거치 장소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무분별한 주정차가 교통을 방해하거나 보행의 위험이 되는 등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형 이동장치, 이제는 잘 알고 있어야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러 가볼까요? 먼저 보행자의 입장에서 어떤 사고들이 날 수 있는지 민지를 따라가며 살펴보겠습니다. 큰 도로변에서는 민지가 주위를 잘 살피며 안전하게 잘 걷고 있네요. 민지가 왜 이런 사고를 당했는지 되돌아가 상황을 하나씩 짚어봅시다. 큰 차도에서와 달리 좁은 골목길에서 방심을 하고 휴대폰을 꺼내는 장면이 보이네요. 좁은 골목에서도 언제든지 전동 킥보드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골목이 너무 조용해 차량이 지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한 것 같네요. 하지만 전동 킥보드는 자동차나 오토바이와 달리 소음이 정말 적어서 뜻밖의 장소에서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이번 사고로 전동 킥보드의 위험성을 깨닫게 된 민지가 이제 어떻게 행동하는지 지켜볼까요? 전동 킥보드가 멀리서부터 빠르게 달려오고 있네요. 이러한 경우에는 보행자가 길의 양끝으로 이동해 전동 킥보드가 쉽게 지나갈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킥보드는 최고 시속 25km의 속력으로 달릴 수 있는데 이때 제동거리는 7m나 되기 때문에 운전자가 보행자를 발견한 후 급정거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킥보드가 뒤쪽에서 달려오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황해서 무리하게 피하려고 하면 오히려 킥보드와의 충돌 위험이 커지므로 정지하여 주위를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때요? 안전하죠? 지금까지는 보행자의 입장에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는 누구나 킥보드 운전자가 될 수 있는 만큼 운전자로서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할지 병선이를 따라가면서 알아볼까요? 왜 병선이가 넘어졌는지 되돌아가 짚어봐요. 먼저 병선이가 급한 마음에 내리막길에도 속력을 내는 것이 보이네요. 시야가 좁아져 요철 구간을 확인하지 못하였네요. 이렇게 내리막길에 전동 킥보드로 과속을 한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이번 사고로 전동 킥보드의 위험성을 깨닫게 된 병선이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볼까요? 급한 내리막길에서는 감속을 하고 요철 구간에서는 꼭 내려서 걸어가 주세요. 마지막으로 킥보드 운전자는 보행자나 차량의 이동에 방해되지 않도록 올바른 장소에 주차해 주셔야 돼요. 지금까지 전동 킥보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보행자 입장에서는 첫 번째, 좌우를 잘 살피기. 두 번째, 킥보드가 이동할 충분한 공간 확보하기. 세 번째, 뒤늦게 킥보드를 인지하더라도 놀라지 않고 제자리 지키기입니다. 운전자 입장에서는 첫 번째, 내리막길에서는 과속하지 않기. 두 번째, 요철 구간이나 횡단보도에서는 내려서 끌고 가기. 세 번째, 보호 장비 꼭 착용하기입니다. 올바른 킥보드 사용을 통해 모두가 안전한 도로를 만들기 위해 다같이 노력해보아요.